세계선교복지신문방송 시청자 여러분 축복합니다.
네.
오늘 말씀은 고린도전서 십삼 장 일 절에서 어, 십삼 절 이하의 말씀을 가지고 제목은 우리, 당신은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입니다 라는 제목으로 짧게 이렇게 은혜를 나눌까 합니다. 현대인은 결핍, 현대 사회는 결핍의 사회라고도 말해도 무방합니다. 특히 이 사랑의 결핍 이 됨으로 말미암아 많은 범죄들이 양산되고 있습니다. 많은 신기술과 많은 이제 인공지능 시대에 와 있죠, 우리가. 그런 많은 정말 복합적인 것들이 많이 발달했지만 우리의 이 정신세계는 쇠퇴하고 있습니다. 기술이 발달을 하면 참 좋지만요, 제일 중요한 거는 인간의 정신의 발달이라고 저는 봅니다. 인간의 정신세계는 많은 것을 가능성을 잠재해 있습니다. 우리는 사랑을 회복해야 되겠습니다. 먼저 사랑을 회복한 뒤에 물질 문명의 발달, 이렇게 순서가 그렇게 돼가면은 얼마나 좋은지. 이렇게 본문을 보면 내가 사람의 방언과 천사의 말을 할지라도, 사람의 방언, 방언 기도 놀랍습니다. 그리고 천사의 말, 마이크 잡았다 하면은 막 그냥 술술술술술술술술 막히지 않고 말을 잘하는 사람들 있죠. 천사의 말을 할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그러나 사랑이 없으면 소리나는 구리와 울리는 꽹과리가 된다 합니다. 구리 소리 둔탁하죠. 꽹과리는 꽹꽹꽹. 이 절요, 내가 예언하는 능이 있어 모든 비밀과 모든 지식을 알고 예언하는 능이 있다. 이야, 대단하죠, 시청자 여러분. 앞, 앞일을 예언해서 기도를 해준다. 대단합니다. 그런 능력, 그리고 모든 비밀, 모든 지식을 알고 또 산을 옮길 만한 모든 믿음이 있을지라도, 산을 옮길 만한 믿음 엄청납니다.
음.
이건 대단하죠.
음.
그러나 주님 말씀하십니다. 사랑이 없으면 내가 아무것도 아니다. Nothing. 내가 내게 있는 모든 것으로 구제하고, 삼 절요, 또 내 몸을 불사르게 내어줄지라도, 내가 내게 있는 모든 것으로 구제하고, 정말 주머니 있는 돈 없는 돈 다 구제하고 집을 팔아서 다 이렇게 어려운 이웃을 구제해도 또 내 몸을 불사르게 내어줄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내게 아무 유익이 없느니라.
음.
사 절요, 사랑은 오래 참고 우리는 오래 참아야 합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절대로 화를 내면 안 됩니다. 오래 참고 남을 보듬어주고 남을 오-, 자꾸 어떻게 돼요? 올려줘야 돼요. 그럼 내가 같이 올라가는 건데, 우리는 인간은 어리석은지라 자꾸 내가 올라가려고 그래. 올라가려 나만 자꾸 높아지려고 그러고, 그러면은 불협화음이 생기죠. 사랑은 오래 참고, 사랑은 온유하며, 온유한, 부드럽고 좋지요. 온유함. 투기하는 자가 되지 아니하며, 사랑은 자랑하지 아니하며. 자랑은 여러분 주 안에서 자랑하라 그랬어요. 우리 자랑할 거 참 많아요. 여기 앉아 계신 홍기동 목사님도 제가 실무총재님 굉장히 존경합니다. 사회에서 정말 안 해본 일이 없으신 이 실무총재님께서 우리 방송에 많은 영향을 끼치고 계신데, 네, 예. 사랑은 오래 참고, 아, 사랑은 자랑하지 아니하며, 이렇게 마, 또 홍기동 목사님뿐만이 아니고 오늘 오신 이 목사님 자랑할 게 참 많아요. 그러나 자랑하지 아니하며, 사랑은 자랑하지 아니한다고 말씀합니다. 교만하지 아니하며, 무례히 행치 아니하며. 무례히 행할 때가 참 많습니다. 그리스도인 중에 함부로 이렇게 말을 해가지고, 여러분 이게 이, 이, 이 말이야, 어, 이 말이야, 이렇게 가해요. 사람 몸에 뭐 물건들을 투-, 때리거나 상처를 입힌 거는 시간이 지나면은 나서요. 그러나 말로 입은 상처는 죽을 때까지 가지고 갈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어, 무례 행치 말아야 되겠습니다. 자기 유익을 구치 아니하며. 홍기동 목사님 정말 자기 유익을 구치 아니하고 정말 이렇게 운전하면서 정말 잠도 안 주무시고 이렇게 참 정말 홍기동 목사님이 이게 제가 떠오릅니다. 이 말씀을 보니까 자기 유익을 구치 아니하며 성내지 아니하며 악한 것을 생각하지 아니하며. 악인은 악한 것만 생각합니다. 어떻게 하면 남을 무너뜨리고 어떻게 하면 저 사람한테 돈을 뺄, 뺄까, 돈을 내 돈으로 만들까, 늘 그런 악인 악한 것만 생각합니다. 그러나
불쌍하세요.
그러면 안 되는 것이죠. 육 절에 불의를 기뻐하지 아니하며 진리와 함께 기뻐하고, 불의를 기뻐하지 아니하며 진리와 함께 기뻐하고. 전광훈 목사님이 또 떠오릅니다. 이 구절로. 이 자경화 될 이 대한민국을 위해서 불의를 정말 정의를 위해 투쟁하고 진리와 함께 기뻐하고 모든 것을 참으며 모든 것을 믿으며 모든 것을 바라며 모든 것을 견디느니라. 팔 절요. 사랑은 언제까지든지 떨어지지 아니하고 예언도 폐하고 방언도 그치고 지식도 폐하리라. 여기서 보면은 중요한 말씀이 사랑은 언제까지든지 떨어지지 아니한다고 합니다. 근데 예언도 폐해지고 방언도 그치고 지식도 폐하신다고 주님 말씀하십니다. 두려운 말씀입니다. 사랑, 사랑이 제일 중요하다는 말씀이죠. 결론을 맺겠습니다. 십삼 절로 그런즉 믿음, 소망, 사랑이 세 가지는 항상 있을 것인데 그 중에 제일은 사랑이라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시청자 여러분, 우리는 서로를 용서하고 사랑해야 됩니다. 서로 우리는 시청자 여러분, 이십일 세기 지금 정말 카톡 안에서 이런 시대가 올 줄 우리가 어떻게 알았겠습니까? 삐삐를 넘어와가지고 아까 목사님 말씀하시는데 허영달 목사님께서 이 카톡 안에서 주고받고 이 조그만 그 기계, 기계 안에서 얘기도 나누고, 예, 엄청난 그 그렇습니다. 과학기술은 테크놀로지는 무한하게 발전하는데 이 사랑은 계속 퇴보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참 저는 안타깝습니다. 얼마 전에 또 어, 그 가, 가장이 자식들을 아파트에서 다 아이들을 던지고 본인도 투신자살하고 빚에 쫓겨가지고 사랑이 메마른 이 현실. 그리고 코로나로 인해서 점점 더 우리의 감성은 메말라가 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감동을 느끼질 못해요. 인간들이 감성성이 점점 둔감해지기 때문에 조그만 거라도 건드리면 폭발하는 거예요. 싸우고. 지금이 그런 시대라고 저는 봅니다. 이제 이, 이 코로나가 솔직히 왜 왔는지는 알 수는 없지만 하나님의 분명히 하나님의 섭리가 있을 줄 믿습니다. 제가 아까 매스컴을 봤는데 인도의 그 시신을 바닥에 떨구고 태웠는데 묻을 데가 없어가지고 하, 너무 두려웠습니다, 진짜.
음. 음.
그래도 우리 한국은 이만하면은 얼마나 감사한지요. 사망자도 정말 우리 한국은 그래도 방역 처리가 조금 잘 돼가고 있어가지고 예. 예, 감사합니다. 두서없이 이렇게 말씀을 전했습니다. 여러분 늘 건강하시고 가정의 달 늘 화평을 이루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